입니다. 고린도서 6장 암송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서 너희를 권하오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고린도후서 6장 다시 1절부터. 응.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서 너희를, 너희를 권하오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이르시되 내가 은혜를 베풀 때에 너에게 되고 구원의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판만한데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가 이 직분이 희망을 받지 않게 하려고 무엇을 하는지 아무에게나 거리키지 않게 하고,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입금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건피과 고난과, 매맞은과, 가친과단동과 수고로움과, 찾지 못한과, 먹지 못한 가운데서도, 깨끗한과, 지식과, 오류찬음과 자비함과, 성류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위의 부기를자위에 가지고 영광과 육됨으로그려있으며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그려있느니라. 우리는 속인 자 같으나 참되고 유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음에 당한 자 같으나 불화 우리가 살아 있고 징계를 받은 자 같으나 죽음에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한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구린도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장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내가 자녀에게 말하라 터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일를 함께 매질발라. 의의할 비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어리 어찌 좌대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이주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과하며 들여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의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그러므로 너희는 그러므로 너희는 거두지 마서 나와 따라오고 부정한 것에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영접하여, 정거지 만지지 말라. 내가 너희를 용접하여 너에게 아버지가 되고, 너는 나의 자녀가 되리라. 전능하신 주의 말씀이니라 하셨느니라.